안녕하십니까, 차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법원에서 최근 형사 판결에 대하여 파기환송 판결을 한번 받았습니다. 4년간에 걸쳐서 대법원에서 심리하다가 최근에 선고하였고 언론에도 잠깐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사건은 피고인이 사기죄로 1심에서 무죄를 받았다가 항소심에서 유죄로 실형 선고를 받아서 대법원에 상고한 사건입니다. 진범이 잡혔다든지 또는 DNA와 같은 과학적인 증거가 발견된 것이 아니고 피해자가 관련 기망을 당했느냐 아니면 단순한 민사적인 사안에 불과하냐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1심에서는 배심 재판에 회부하여서 배심원은 전원이 무죄라고 평결을 하였고 판사도 이것을 받아들여서 무죄를 선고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항소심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1심에서 조사하지 않은 증인이나 또는 피해자나 등을 다시 불러서 조사한 다음에 피고인이 기망한 것이 맞다고 하여서 실형을 선고하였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1심의 사실 인정을 항소심에서 함부로 뒤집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더구나 배심은 전원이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라는 법원에 따라서 무죄를 선고를 하였는데 항소심 판사 세 사람이 의심스럽지 않다고 하여서 유죄를 선고하는 것은 극히 삼가해야 하는 태도다라고 지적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 대법원의 지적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형사소송법도 기본적으로는 항소심을 사후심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파기 사유가 있을 때는 다시 속심으로 증거를 조사를 할 수 있는 것이지 처음부터 속심으로 모든 증거를 다시 심리 판단하고 새로운 증거를 다시 추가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이 우리 형사소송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대법원 판결은 정말 적절한 우리 형사소송 절차를 지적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